내가 양심적으로 생각해도 심심한 채널? 안녕하세요. 뉴욕 라이프 켈리예요. 목소리가 좀 많이 잠겼죠? 와, 일월인데 감기가 좀 걸렸 것 같아요. <laughs> 아이고, 감기라니. Happy New Year입니다. 일단. 음, 좀 늦었지만 뉴욕의 연말 모습 제가 보여드리려고 아, 녹음 중입니다. 후시 녹음이에요. 영상은 좀 많이 촬영을 했는데 십이월에 좀 신나게 달리다 보니까 이제서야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십이월은 정말 좀 난리도 아니었던 뉴욕이에요. 아시겠지만 관광객도 워낙에 많고요. 예, 이벤트, 팝업 행사도 정말 많아서 저도 고디바 쪼꼬쪼꼬 공짜로 받았습니다. 공짜 주하면 안 되는데 원래는 이 이십 달러 상당의 굉장히 고급 초콜릿을 준 걸로 알고 있는데 어쩐지 줄이 없더라고요. 아예 제가 늦게 갔거든요. 요즘은 제가 좀 요령이 생긴 게 아예 한 이삼십 분 혹은 한 시간 정도 일찍 가거나 아예 늦게 가서 마음을 비우고 뭐 다른 걸 좀 받거나 <laughs> 뭐 이렇게 선택을 해야지 애매하게 가면은 진짜 한두 시간씩 기다려야 되더라고요. 아무튼 락펠러 센터 이제 트리도 좀 보고요. 사람이 진짜 진짜 많았어요. 사실 이 관광객뿐만이 아니라 뉴요커들도 뭐 가족끼리 많이 나들이, 나들이라는 표현을 제가 쓸게요. 많이들 나오기 때문에 저야 뭐 촬영 때문에 가긴 했지만 사실 이런 것도 안 보면 연말 느낌이 안 나요. 요즘 무슨 저작권이다 뭐다 해서 생각보다 이 길거리에서 캐럴도 좀 안 나오고요. 그래서 좀 Fifth Avenue 이렇게 가가지고 이 지금 카르티에 매장인데 요런 것 좀 봐야 아, 연말이구나, 아, 크리스마스 시즌이구나 이런 거 느끼지, 아니면 제가 좀 나이가 들어 그런가 생각만큼 <laughs> 이런 느낌을 좀 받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여러분들 덕분에 저도 오랜만에 Fifth Avenue, 어, 오 Avenue 가가지고 여러 가지 좀 이렇게 디피해 놓은 거 보다 보니까 아, 역시 아, 뉴욕에 내가 있구나, 살아있구나 이런 걸 좀 느꼈던 것 같아요. 조금 늦었지만 여러분들의 연말은 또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인데요. 올해는 제가 조금 더 일주일에 한 번씩 물론 업로드를 하고 있지만 조금 더 부지런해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루이비통 이 트렁크, 아, 대단하죠. 이 영상 보려고 거의 뭐 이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 이게 딱 정해진 게 아니에요. 저도 한 추운데 한 사십 분 정도 기다려서 요거 좀 보겠다고. 사실 본다기보다는 여러분들께 촬영해서 보여드리려고 이전에 제가 좀 쇼츠를 올린 적은 있는데 이렇게 영상 쏘는 건 처음이라 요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한동안 바들바들 오들오들 떨었습니다. 보는 재미가 있어요. 기다리는 재미도 있고 사실 돈 안 들이고 이렇게 볼 수 있는 즐거움이 있다는 거, 또 컨셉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화려한 게 아니거든요. 나름 이 컨셉이 있어요. 그 시즌에 맞게. 그래서 요런 것 좀 보는 재미가 뉴욕에서는 쏠쏠하지 않나. 돈 없이도 즐길 수 있는 뉴욕, 어떻게 보면 비행기 티켓만 끊어서 일단 오시면 물론 뭐 숙박비는 드는 거겠지만 어, 다른 입장료 없이 즐길 수 있는 거리가 정말 넘쳐나는 뉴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오랜만에 정말 저도 여유롭게 어, 느꼈던 것 같아요. 며칠 계속 나갔던 것 같아요. 이것저것 구경하러. 물론 제가 또 계속 업로드를 하겠지만 이천이십오 년에 저도 좀 더 부지런해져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다양한 컨텐츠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올 한 해도 여러분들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고요. 저는 켈리였습니다.